자, 화이팅, 화이팅! 와, good. 아, 까비. 자, 흰색 볼랄게, 흰색. 와, good. 와, 좋다. 가자, 가자, 가자. 반대. Good. 자, 슈팅 과감하게. 그치.
빈지 공다 빈다 공원.
공 온다, 공 온다.
트래핑 트래핑.
해결, 해결.
혼자 해봐 혼자 해봐.
혼자 해야 돼, 해야 돼.
나이스.
Good. 안 되면 뒤, 안 되면 뒤. 아, 까비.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역습, 역습, 빠르게. 해결! 슛! 오, nice 수비! 수비 good, 수비 good. 오오오오. 어, 좋았다, 좋았다. 오, nice 수비. 자, 핑크, 핑크. 해결, 슛! 해야 돼. 슛! 오, nice. 어! 아, 까비. 아, good.
까비.
아, 어. 아, 그래, 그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와! Nice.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아, 죄송해요. 아. 자, 코너 할게, 코너. 어, nice keep.
까비 까비.
어, nice. 아, nice 드리블.
자신 있게 해봐.
자신있게, 자신있게. Good.
Nice. 해봐 해봐.
자, 같이 가자, 같이. 같이 가자, 슛!
아 좋아한데.
야, 까이, 까이, 까이. 야, 코너 할게, 코너. 아, good. 때려봐. 자, 해도 돼. Good. 자, 골대로 움직여야 돼, 움직여. 계속 움직여야 돼. 와, good shot. 자, 골키로 진행할게요. 자, 계속 움직여야 돼, 움직여. 자, 움직여주세요, 움직여. 어, nice. 아, good, good. 야, 플레이, 플레이.
어, 좋다. 어, let's go. 자, 안 되면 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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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nice. 해봐, 해봐.
야, 뒤에, 뒤에, 뒤에 있대.
형님 보고.
아, 빨리 줘야 되는데. 자, 같이 올라가자, 같이. Good. 자, 마무리까지. 슛! 자신있게, 과감하게. 와, good shot. 어. 야, 좋았다, 좋았다. 까이, 까이, 까비. 야, 슛. 자, 골킥으로 진행할게요. 야, 없다, 없다. 야, 수비 없어.
비네, 비네 해봐.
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슛.
차지.
아, 바로 차야지. 아, 까비, 까비. 어, nice 수비. 아, 까비, 까비. 어, 어, 좋다. 어, nice. 마무리, 슛.
nice, 연예인 가고.
야! 까비, 어, 어. 자, 흰색 볼로 할게, 흰색.
좀 재밌는데?
어.
망승 지금.
아, 내가 너무 못했어. 아, 씨. 어, 어, 뭐야. 어, 큰일 날 뻔했다. 어. 자, 페플레이. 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자, 집중, 집중. 야, 없다, 없다. 수비 없다. 아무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자, 저기 비기면 승부차기, 승부차기. 어, nice. 아, good. 오, 뭐야, 오. 야, 좋다, 좋다. 어, nice. 해야 된다, 해야 돼. 그, 아, 까비. 야, 코너 할게, 코너. 자, 저희 비기면은 지옥의 승부차기입니다. 지옥의 승부차기. 야, 페페. 어, 어, nice.
오, nice.
Go! Nice, nice. 자, 공 보고, 한번, 자, 한번 호흡하고. 어, 호흡해, 호흡해. 자, relax, relax. Good. 자, 바로 줘야 돼, 바로. Good.
Nice.
자, 자, 받을 준비. Good!
오, 좋다.
자, 야, 넣어야 된다! 아이고.
아, 좋았는데, 까비.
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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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 자, 야, 수비 없다, 수비. 자, 수비 없다. 어, nice 수비. 슛! 슛! Go! 슛! 까이, 까이, 까비.
해봐, 해봐.
반대, 반대 있다. 반대, 반대.
해봐, 해봐.
어.
Nice.
나 맞았나요? 안 맞았어, 안 맞았어. 플레이, 플레이. 자, 골키로 진행할게요. 자, 플레이, 플레이. 아, good. 자, 공 보고. 자, 수비 없다, 수비. 야, 수비 없어. 한 명, 한 명 바짝, 한 명 바짝. Good. 어, nice 수비.
가야 돼, 연예 가야 돼.
자, 수비 끝까지. 자, 수비 끝까지. Good.
어,
아, nice 수비. 어, 맞았어? 아, 맞았다, 맞았다. 아씨. 말, 말해, 말해줘야 돼, 말.
왜 아무 말 안 해도. <laughs>
어? 슛! 슛! 야! <laughs> 야! 야, 코너, 코너. 야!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게 전문 키커, 이게 극한 직업이구나. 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한 명 가져와줘.
와, 나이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플레이, 플레이. 야, 탈출, 탈출, 탈출. 야. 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한 명 가, 한 명 가야지.
와, 좋았다. 어, 에스킵. 어, 에스킵. 야, 좋았다.
빈 해봐, 빈 해봐.
아, 에스스비. 아, good.
혼자, 혼자, 혼자.
자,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오!
와, 슛. 와. 야, nice keep, nice keep.
아, 잘했는데.
야, 수비, 수비. 오, 뭐야. 오, 좋다. 아, 슛. 아, 아, 좋아하는데, 까비, 까비, 까비. 자, 핑크볼로 진행할게요. 아, 플레이, 플레이. 와, good. 와, good. 어, 좋다. 어. 어, 마무리! 야! 어! 야, 이거. 야, 이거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야, 승부처 안 가려면 넣어야 돼. 슛! 슛! 와, good shot, good. 아, 핑크, 아, 흰색, 흰색. 코너, 코너. 자, 흰색 도와주세요. 자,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자, 플레이, 플레이. 어? 아, 아, 까비, 아. 자, 핑크, 핑크. 어? 야, 수비 없다, 수비. 마무리, 마무리. 아, good. 슛! 슛! 야! 야, 에스코, 에스코, 에스코. 마무리, 마무리, good. 자, 중앙에서 시작할게요. 어, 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야, good, good. 마무리 good. 자, 아직 시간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아. 야, 한 골 넣으면 돼, 한 골 넣으면 돼.
화이팅!
아, 준비, 준비. 자, 움직여, 움직여.
아, good. 아, good. 아빠 good. 야, 줘야 돼, 줘야 돼. 지금 good. 아, good. 아, good 패스. 가자, 마무리다. 마무리. 야, 까비. 자, 흰색 볼로 할게요. 자, 가자, 가자, 가자. 반대, 반대 봐야지. 자, 줘야 돼, 빨리 줘야 돼.
사이드 벌려줘야 돼, 사이드.
아, good. 아, nice. 아, 깔깔까비. 어, nice. 어, good 드리블. 마무리까지. 슈, 아, nice keep. 자, 코너 할게, 코너. 어, nice 수비 한 번 더. 어, nice keep. 어, good, good. 어, good. 자, 마무리까지. 슛!
해봐, 슛!
슛! 슛!
슛!
아, 깔깔깔깔비.
까비.
자, 골키퍼 진행할게요. 자, 수비 같이 해야 돼. 수비 같이 내려와. 자, 수비 같이. 자, 한 명, 한 명 바짝. 한 명 바짝. 아, good. 아, good.
가자, 가자, 가자!
야, 가야 돼. 같이.
돌파해봐.
같이.
Nice.
아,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자, 화이팅, 화이팅. 어, good 수비. 가자, 가자, 가자. Good.
Nice!
아, 까비. 어, 좋다. 마무리. 와, 오. 야, nice.
와, 슬라이딩 태클을.
자, 반대 봐야 돼, 반대. Good.
Nice, 좋다.
살려. 아, good.
여기 사이드 연우님 봐주셔야 돼요.
와, good. 야, 안 돼.
해봐.
자, 줘야 돼, 줘야 돼. 아.
가, 가, nice! 가봐.
아, 비니가 공을 너무 끌어. 바로바로 줘야 되는데. 반대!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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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막았어, 막았어.
야, 야, 이거 어떻게 막았어, 이거. 야, 야, nice, nice. 어, 야, 가자, 가자, 가자. 마무리, 마무리!
슛!
슛!
슛! 오!
아, nice.
아! 잘했는데.
야, 수비 같이, 수비 같이.
와, 사 대사 너무 힘들겠다. <laughs>
어, 어! 야, nice 킥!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들어간다.
간다, 간다!
들어간다, 중간에
어! 야, 바로, 왜 안 움직여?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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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어. 자, last 일 분, 일 분. 자, 일 분 남았어요.
한 골만, 한 골만.
아, 맞았대, 맞았대.
자, 한번 호흡해, 호흡해. 자, 한번 호흡해. 자, 안 되면 키, 키퍼 줘도 돼. 아, good.
한 골, 한 골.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호흡하고, 호흡하고.
한 골, 한 골.
자, 한 골, 한 골. 어, 좋다. 왔다. 어, 까비. 살려. Good.
Good. 가운데 좋다.
어, 좋다. 살려, 살려. 끝까지. Good.
해봐, 해봐.
사이, 사이, 사이.
후려, 후려, 후려.
좋. 자, 코너 할게, 코너. 자, 삼십 초, 삼십 초. 어, 야, 큰일 났다. 자, 드리블, 드리블. 아, good. 지영 good, 지영 good. 아, good. 자, 저희 막공 할게요, 막공. 막공, 막공. 아, 나이스. 아, 마무리. 야! 아, 수고하셨습니다.